할렐루야. 행복하고 즐거운 중추절 명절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기쁨과 감격이 넘치고 아름다운 교제와 축복이 있는 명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 290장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하나 찬양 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5편 18절에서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어다. 아멘.
지구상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 장소로서 가장 높은 곳은 티벳에 있는 꼴라란둥이라는 지점입니다. 그곳은 무려 해발 6,300m로서 한라산의 3배가 넘는 곳이죠. 그곳이 유명한 또 한 가지의 이유는 그곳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이 중국의 그 거대한 양쯔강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양쯔강의 발원지가 되는 셈이죠. 우리나라 방송인 KBS 취재팀이 그 꼴라란둥을 취재하러 갔을 때 일입니다. 취재팀이 도착한 날은 기온이 영하 20도였습니다. 취재팀이 촬영을 하려고 꺼낸 카메라가 얼어서 작동하지 않을 정도였죠. 그런데 그날 밤 텐트 속에서 함께 식사를 끝마친 뒤 잠잘 시간이 되자 그 텐트의 주인인 까르마 씨가 취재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모두 다 여기서 주무십시오. 그리고는 그는 딸랑 가죽 모포 한 장만을 들고 그 추운 텐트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자가 어디서 자려고 나가느냐고 묻자 까르마 씨는 대답합니다. 나는 내 양을 지키기 위해 밖에서 잡니다. 그는 자기 말대로 카메라가 얼어붙는 정도의 혹한 속에서 가죽 모포 한 장으로 깔고 덮고 잤습니다. 행여 맹수가 나타나서 자기 양떼들을 채워갈까 봐서였죠. 그 장면을 본 취재진은 너무 감동이 되어서 울었습니다. 그렇게 해발 6,300m 고지의 양떼는 우글거리는 맹수들 사이에서도 그리고 영하 20도의 강추위 속에서도 그 무서운 밤을 편안히 지새울 수 있었던 것은 목숨을 걸고 자기들의 곁에서 함께하는 목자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편 23편 1절과 4절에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고백합니다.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의 삶입니다. 큰 두려움과 염려들이 숨 쉴 틈도 없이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며 평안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능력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도 다윗은 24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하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성도들을 다 보호하시되 하나님 자신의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섭고 두려운 것은 죽기를 각오한 사람입니다. 죽기를 각오하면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걸리는 것도 없습니다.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 지키고자 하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의 안위와 그 사람의 평안만 보일 뿐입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죽기를 각오하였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친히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담당해야 할 모든 고통과 고난을 다 담당하셨습니다. 그것도 대충 담당하지 않으셨습니다. 온 몸으로, 온 마음과 생명으로 온전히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하여 골고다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습니다. 그때 고통에 몸서리치는 예수님께 조금이라도 고통을 완화시켜 주기 위하여 군병들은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제공했습니다. 이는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들이 겪어야 하는 그 고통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의례껏 제공되는 것이었고, 비록 극악무도한 죄수라고 해도 최소한의 인간애로서 잠시라도 그 고통을 완화시켜 주려는 최소한의 배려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당하셔야 할 고통을 예수님은 조금도 회피하지 않으셨고 그 어떤 방법으로도 그 고통을 감하면서 십자가를 담당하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온몸으로 우리의 죄악을 친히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죄악이 무서운 것이었고 그 무서운 죄를 온몸으로 담당하셔서 해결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왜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멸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온몸으로 온전한 고통으로 그 무서운 우리의 죄의 무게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온몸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큰 사랑 안에서 오늘도 감사와 기쁨으로 승리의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의 죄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던지 예수님은 온 몸으로 온 생명으로 담당해 주셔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사망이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고 있지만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온몸으로 우리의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구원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감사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의 선한 목자 되심에 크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 온몸으로 이루어 주신 예수님의 구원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하나님, 명절의 모든 가족들이 건강하고 즐거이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즐겁고 건강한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명절을 마치고 뵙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